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이입니다. 네, 오늘은 봄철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는 어떤 다육인지도 알아보고, 그리고 공중뿌리가 이렇게 났을때는 꼭 뿌리확인하고 분갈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았답니다. 예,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제 분갈이를 한창 많이 하고 계시죠. 예, 저도 조금 일찍부터 분갈이를 하기 시작해서 이제 다 하고 없는 줄 알았는데 유심히 관찰하고 또 요렇게 하니까 또 한두 개씩 분갈이 할 아이가 보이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아이를 분갈이 해 주었는지 또 그런 것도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 초보자님께서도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. 예, 어떤 아이인가 하면은 제가 요쪽에 요 자리에 있었던 이 마리아 철화 아시죠? 예, 풍경 화분에 있었던 예, 요 아이. 예, 요렇게 풍경 화분에 마리아 철화가 있었는데 그 아이를 제가 물을 줄까 분갈이를 할까 이렇게 제가 망설였잖아요. 예, 그래서 그 아이를 제가 왜 망설였나 하면은 이 그 아이 철화가 물도 안 주었는데 항상 잎장이 짱짱하고 그런 거예요. 예, 그런데 목대 쪽에 또 공중뿌리는 굉장히 많이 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공중뿌리가 많이 나서 저는 또 이제 잎장도 짱짱하고 괜찮길래 공중뿌리만 요렇게 핀셋으로 제거해주고, 예, 또 잎장은 짱짱해서 물을 안 주고 이렇게 했는데 한번 그 아이를 분갈이를 해줄까, 예, 요런 생각도 했는데 제가 안 하게 된 이유는 잎장이 너무 짱짱하고 건강해 보이더라고요. 예, 그런데 또 어제 제가 요 아이를 관찰하다 보니까 요 아이예요. 예, 요렇게 지금 분리를 했답니다. 예, 요 풍경 화분에 있던 아이인데 요 아이가 왜 분리가 됐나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아이 공중뿌리를 다 제거해 주었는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공중뿌리가 나는 아이들 참 많으시죠. 예, 그런데 공중뿌리가 났다고 다 이 화분 속 뿌리가 이상이 있는 건 아니죠. 예, 그래서 공중뿌리가 어떻게 났느냐에 따라서 그게 조금 달라지더라고요. 예, 요 아이가 어떻게 공중뿌리가 났나 하면은 이 목대 아래쪽, 예, 제가 요 창, 매창, 예, 매창 요 아이도 이 잎장 바로 밑, 예, 거기에 공중뿌리가 아주 많이 나서 요 아이가 이상하다 잘 적응을 못해서 자구들 4개 다 떼어주고, 예, 새로 적심하고 분갈이를 새 뿌리를 받은 아이잖아요. 예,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공중뿌리가 이 화분의 바로 밑, 예, 요렇게 지금 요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랫입장 바로 밑에, 소복하게 뿌리가 그렇게 나는 경우, 예, 전체적으로 요렇게 요 아이 문페어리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요런 아이들처럼 중간중간, 예, 줄기 목대에 그냥 이 보통으로 이 쭉 고르게 공중뿌리가 났는 거는 물을 많이 말려서 그렇거나, 예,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. 예, 그런데 잎장 바로 아래 밑에, 예, 잎장 바로 아래 밑에 그 부분만 유달리 소복하게 공중뿌리가 많이 나는 경우는 아무래도 이 뿌리 속이 조금 탈이 나는 그런 다육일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요. 예, 제가 그걸 왜 말씀드리나 하면은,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아무래도 좀 이상하다. 요 잎장 바로 밑에 이 건강한 목대 쪽에 있는 곳에서 이 공중뿌리가 소복하게 많이 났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또 뿌리 쪽, 목대 쪽에는 조금 목대에 조금 검은 빛 있죠. 예, 목대가 조금 거무스름한 빛이 조금 많았어요. 예, 그런데 위에서 볼 때는 아주 짱짱하잖아요. 예, 그래서 아, 요 아이 분갈이도 해줄 겸 뿌리 속을 한번 확인해 보자 싶어서 확인했더니 아, 뿌리 속에 이 조금 안 좋은 거예요. 예, 그래서 목대 쪽이 조금 검은 색감이 좀 나타났다고 하는 부분 있죠. 예, 그 부분은 이 색감이 검은 이유가 이 싱싱한 초록빛 목대가 이 아이가 이제 뿌리가 안 좋으면서 마르니까, 예, 마르니까 약간 거무스름하게 이 색깔이 변한 거예요. 예, 그래서 얼른, 예, 아래쪽 목대 쪽으로 적심을 하고 했더니 다행히 제가 초기에 발견을 했는지라 조금 목대 쪽에 살짝 약간 검은 부분이 좀 있길래 그 부분 깨끗해질 때까지 적심을 하니까 요 두 개가 요렇게 나뉘어졌죠. 예, 조금 위쪽으로 적심을 하니까 요 두 아이가 한 몸이었는데 나뉘어졌잖아요. 예, 요 아이가, 그래서 요 아이가 어떻게 됐나 하면은 제가 지인분께 요렇게 잘리는 채로, 예, 목대까지 잘려서 새 뿌리 받아야 되는 채로 제가 이 나눔을 받았거든요. 예, 그래서 아마 이 아이가 무름균에 좀 안 좋았다가 적심해서, 예, 키워보라고 주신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아무래도 한번 아팠던 다육이는 항상 이 이 아팠던 곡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좀 안 좋다 싶어서 참 요 아이 요렇게 목대 잘려서 한번 키워보라고 예, 새뿌리 받은 기억이 나서 그래서 요 아이가 조금 그렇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요렇게 그래서 목대 쪽을 깨끗하게 잘라주고 예, 요렇게 분리되어서 이 요렇게 생얼이 있는 아이는 예, 요렇게 예, 공분에 요렇게 심어주고 예, 철화 쪽은 조금 넓은 화분에 예, 요렇게 다 심어주고 새 뿌리를 받아야 되겠죠. 예, 요렇게 우리 이웃님께서 봄철 분갈이 할 때 이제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 둘 더 관찰하셔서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를 제가 요렇게 공중뿌리가 골고루 요렇게 공중뿌리가 났는 게 아니고 잎장 바로 밑에 아주 지나칠 정도로 그 부분이 소복하게 났을 때는 아무래도 화분 속 뿌리가 좀 안 좋아서 그럴 거예요. 예, 제가 저 아이를 뿌리 속을 확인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공중뿌리가 어떻게 났는지에 따라서 고기 좋은 이 뿌리가 괜찮은 공중뿌리가 있고 또 뿌리가 진짜 탈이 나서 이 고 아이가 생존 본능으로 이 가도할 만큼 잎장 바로 예, 그 아랫부분에 소복하게 났는 예, 그런 상태에는 우리 이웃께서 뿌리 확인해서 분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또 목대 적심할 아이는 적심해서 새 뿌리 받고 그래야 되겠죠. 예, 꼭 요 아이 상태랑 똑같았어요. 예, 요 아이가 잎장 바로 밑에 공중뿌리가 아주 하얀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가 상태가 안 좋아서 아래 밑둥치 예, 목대 다 적심해서 예, 새 뿌리 받았거든요. 예, 꼭 저 아이랑 요 아이가 상태가 또 똑같았답니다. 예, 그래서 공중뿌리가 그렇게 났는 거는 의심하시고 뿌리 확인하고 예, 잘 체크하셔서 적심했으면 새 뿌리 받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요런 아이 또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고, 두 번째는 다육이 잎장 색감이 아주 예쁘면서 물을 안 주었는데도 항상 짱짱하고 변함이 없는 예, 그런 다육이 있죠. 예, 제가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요 빅터레이트를 제가 보고 말씀드렸잖아요. 예, 요 빅터레이트가 물을 안 주었는데도 겨울에 단수했는데도 제가 짱짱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예, 그리고 그래서 제가 요 아이 상토를 많이 넣어서 그럴 수도 있다 이 말씀드렸는데, 제가 요 아이를 한번 뿌리 확인하고 해봐야 되겠다 싶었던 이유는 요 아이가 작년 여름에도 잎장 하나씩 살짝 조금 무르는 현상이 있었고 좀 안 좋았거든요. 예, 그래서 상토 성분이 많아서 그런 경우도 있다 싶어서 올여름에 또 건강하게 보내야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뿌리 확인해 보고 흙도 한번 보고 상토가 많으면은 다시 상토 성분을 줄여서 다시 분갈이 해 주려고 흙을 뒤집었더니 요 아이 뿌리 상태가 아주 이 화분 속에 꽉 차 있는 거예요. 예, 요렇게 상토를 조금 많이 넣으면은 뿌리가 아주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예, 그런데 그 뿌리가 화분 가득 가득 차서 이 아이가 통풍이, 예, 뿌리도 가득 차고 그리고 상토 성분이 많은지라 베란다에서 좀 통풍에 조금 안 좋거든요. 예, 그래서 또 요 아이 또 색감이 아주 또 아주 붉을 정도로 조금 이상하잖아요. 예, 그래서 뿌리 확인을 하고 요 아이도 제가 저쪽 빅트레이트 큰 아이랑 이두인 아이를 제가 분리해서 심어준 아이죠. 예, 요쪽에 풍경 화분에 있는 요 아이도 빅트레이트죠. 예, 원래 이두가 한 몸이었는데 분리해서 심어주면서 이 아이가 아주 오래된 아이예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묵은 아이들 창종류 분갈이 해 주실 때는 목대 쪽 부분 보면은 아주 이렇게 많이 묵어서 이 그 뿌리가 아주 오래된, 예, 그런 중간에 그런 목대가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이참에 이 아이들 목대를 적심을 깨끗하게 해주어서 새 뿌리를 받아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우리 이웃님께서 오래 묵은 창 종류는 중간 부분, 예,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중간 부분에 뿌리가 아주 말라서 이 뿌리가 원목대 제 역할을 못하는, 예, 그런 뿌리가 있답니다. 예, 그런 목대인 경우에는 적심을 해서, 예, 새 뿌리를 받는 게 훨씬 낫답니다. 예, 그 부분에 아주 이 말라서 이 오래 묵은 그 목둥이, 예, 중간 부분인데 그 부분에는 이 잔뿌리도 안 난답니다. 예, 괜히 놔두면은 이 오히려 더 안 좋기 때문에 그런 묵은 아이들인 경우에는 이 중간 부분, 예, 아주 말라서 이 딱딱하게 된 그 부분은 적심을 해서 그 부분에 새 뿌리가 나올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분갈이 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중간 부분에 아주 말라서 딱딱하게 붙어 있는, 예, 그 중간 목대 부분을 완전 잘라서 요렇게 새 뿌리를 받으려고 요렇게 분갈이 해 주었답니다. 예, 요 아이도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해 주었고, 예, 요쪽 빅터레이트, 예, 요 아이도 예, 중간 부분, 예, 그 부분을 말랐는 부분을 적심을 해서 예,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중간 부분 목대를 적심하고 예, 새 뿌리를 받는 경우에는 이 물을 금방 주시면 안 되죠. 예, 윗부분에 조금 정상적으로 이 자랐는 그 뿌리는 대충 따듬어 주고 했기 때문에 그 뿌리는 어느 정도 물을 흡수할 수가 있죠. 예, 그러면 한 일주일 있다가 물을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 목대 잘랐는 그 부분이 완전 바짝 마르면은 예, 위쪽에 남아있는 그 물, 그 뿌리가 물을 흡수할 수 있겠죠. 예, 그런데 잘랐는, 예, 적심했는 그 부분은 물기가 완전히 예, 목대 거기 말라야 되니까 한 일주일은 지나서 예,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또 화분은 또 많이 작지 않아서 원래 그 화분에 심으면 되겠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번에는 상토 성분을 많이 안 넣고 예, 에스라이트 좀 섞고 그래 해서 예, 요 아이 제대로 분갈이를 해주었네요. 예, 제가 요 빅터레이트를 심어줄 때 그 당시에 제가 상토 성분을 조금 많이 넣어서 분갈이 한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 이 조금 자라게 하려고 예, 했던 예, 그런 아이가 몇 개 있는데 딱 요 아이들이 예, 상토를 조금 많이 넣었는데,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이 뿌리는 굉장히 많이 예, 성장을 한 뿌리는 아주 가득 차는 것 같았어요. 예, 그런데 얼굴은 그렇게 많이 자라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에서 상토 성분을 너무 많이 넣으셔서 자라게 하려고 상토 성분을 많이 넣는 거는 그렇게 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. 예, 차라리 바람 잘 통하게 이 상토 성분을 줄이고 봄, 가을에 영양제를 챙겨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또 작년 여름은 또 비가 많이 오고 장마가 길었잖아요. 예, 그때 이 상토 성분을 많이 넣는 아이는 이 잎장이 조금 하나씩 조금 무름 증상도 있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항상 베란다 다육이 상토 성분은 20%를 안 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리고 또 네 번째는 화분하고 다육이가 이렇게 안 맞는 경우 있죠. 예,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 아이를 심어 주었는데 자구들이 많이 났다거나 예, 그렇게 해서 그 아이 화분이 좀 작아 보일 때, 그때는 제가 저 릴리시나 분갈이 했을 때도 화분 입구가 너무 작아서 그쪽으로 바람이 잘 안 통할 것 같으죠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그래서 저도 그 릴리시나를 분갈이 해 주었는데 우리 이웃님들께 보시고 화분이 너무 답답할 정도로 입구가 막혀 있다거나 예, 그런 경우에는 분갈이를 해주는 게 통풍에 아주 도움이 되겠죠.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오늘 제가 얼마 전에 아메치스 웃자란 다육이 예, 풍성하게 만드는 방법과 그리고 줄기 목질화 시키는 방법을 한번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예, 요렇게 가위밥을 다 내주고 지금 가위밥 내준 아이가 꾸덕꾸덕 말라가죠. 예, 바짝 말라가죠. 예, 그러면서 며칠 전에 봤을 때보다 수형이 잡히는 것 같죠. 예, 요렇게 이 줄기가 더 말라질 정도로 바짝 마른 다음에 이 아이가 스스로 그 하엽져서 다 떨어지겠죠. 예, 그러면 지금도 어느 정도 요렇게 되니까 얼굴 위에 속입장은 조금 더 짱짱해지고 예, 요렇게 줄기가 목질화 되면서 예뻐지겠죠. 예, 며칠 전에 그 잎장 가위밥 내줄 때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죠. 예, 요렇게 웃자란 다육이는 물을 주지 마시고 아랫입장 예, 이렇게 잎장을 떼어내지도 마시고 떼어내면은 아무래도 줄기가 이 목질화 되는데 조금 안 좋답니다. 예, 이렇게 가위밥을 내주어서 하엽이 지어서 스스로 떨어지게 하면은 상처도 안 나고 예, 훨씬 더 줄기가 굵어지게 하면서 수형을 잡는 예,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엽 지는 모습을 제가 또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예, 오늘 보니까 아주 제대로 제가 생각했는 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아, 또 요것도 우리 이웃님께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예, 요렇게 또 보여드리고 오늘 또 콩분 아이들 요렇게 또 관찰하면서 콩분 아이들 영양제 희석해서 챙겨줄 아이들 옥연, 예, 작은 옥연 요 아이도 물 좀 챙겨주고 여기 에셀리아나 저 꽃은 정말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예, 이 아이 꽃이 핀 지가 한참 됐는데 요렇게 짱짱하게 오래 가네요. 예, 그래서 요 두 아이 또 물 말라 할 것 같아서 예, 요렇게 또 그 두 아이도 물을 챙겨주고 예, 요렇게 오늘 또 관리를 해 주었네요. 예, 당선 옆에 예, 이 끼어서 살던 요 아이 콩분에서 요렇게 심어 주었더니 조금 잎장이 펴졌죠. 예, 물을 좀 주었더니 예, 요렇게 예쁘게 되었네요. 예, 주전자 화분에 아이들도 잘 있고 예, 콩분 아주 초미니 콩분 아이들 예, 다 잘 있죠. 예, 요렇게 잘 있고 예, 요렇게 오늘 우리 이웃님께서 마지막 분갈이 할 다육이들 잘 관찰하셔서 이 공중뿌리가 잎장 바로 밑에 아주 가을 정도로 그 부분만 많이 났을 그런 경우에는 이 뿌리 확인해 하셔서 뿌리가 괜찮으면은 그대로 분갈이 해 주시고, 아니면은 뿌리가 안 좋으면은 바로 적심해서 새 뿌리 받고, 예, 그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제가 요 마리아 철화랑 빅터레이트 분갈이 하면서 또 그 다육이 상태 한번 말씀드리고, 또 우리 이웃님 비슷한 다육이 그런 아이들 있으면은 한번 뿌리 확인해서, 예, 그렇게 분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예, 요렇게 분리해서 요 아이도 뿌리 내리면은 이제 잘 자라겠죠. 예, 요렇게 우리 이웃님 봄 분갈이 필요한 다육이 제대로 관찰하셔서 3월 초 중순 들어가기 전까지 분갈이를 마치는 게 좋겠죠. 예, 분갈이 해서 아이들 아주 뿌리가 왕성해질 그런 시기에 맞춰서 분갈이가 끝나야 제대로 성장을 잘해서 장마와 여름 될 때 아주 튼튼할 때 그때 맞이해서 잘 보낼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분갈이 할 아이들 있는지 한번 관찰해 보고, 예, 저 두 아이를 오늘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